어.
야, 호영이 사진 보내줄게, 국화야.
<laughs>
진짜 신고합니다.
내 레, 레전드 사진.
<laughs> 번호 주세요.
레,
진짜 내, 내 사진,
레전드 사진 이렇게.
개빡세다.
내 사진 보면 깜짝 놀랄 사진 하나 있지.
사등신이건 사등신.
사등신이요?
어, 진짜 엄청난 사진 하나 있어.
사, 사등신? 사등신?
나 진짜야.
거짓말 같지? 진짜야.
<laughs>
사등신으로 나온 사진이
오, 뭐야, 왔는데?
사람 새끼 아니야.
어, 왔어.
왔으면
<laughs>
와요?
빼야지, 새끼야.
와드 좀, 와드 좀, 와드, 와드에 죽기 전에 와드하고 가요.
아, 쓰레기 같은 새끼.
아!
또 오는 것 같은데? 와드 돼?
누가 누가 먹었어?
아, 찍었다. 아니, 개판이, 개판이네.
점멸 쓸까 했는데 그냥 안 썼어.
그냥 하는 거 봐.
아,
지옥 같다. 이 새끼가 먹었다.
아이고, 근데 세주라 솔로 안 되는데.
걔 롱 소드 사올려나? 개 같은 놈.
아이, 개이 새끼. 안 가?
뭐냐, 어떻게 저 새끼 매정이니.
아, 이 새끼 와드 박았어. <laughs> 씨, 짜증나네.
맞짱 떠. 저만 없어 쟤네.
아니, 스- 근데 스카너랑 저랑 만나면 내가 찢어지거든요.
뚝배기.
같이 있지?
야고. 어? 야, 이 새끼 이 찍었는데?
왜 그러세요?
왜 나 안 줘?
뭐야? 얘 왜 이 찍었?
너 니가 느껴. 아, 브라움 있을까? 개 좋아. 패시브 개빨리 터져.
빵!
<laughs> 나이스. 와우.
빙결 조합이다.
역대급 리시다. 미쳤다.
역겹다. 롱 소드 사왔다.
프렐요드.
이빙하. 아, 왔다, 왔다, 왔다. 자식아.
와,
존나 세 씨발.
자식아.
없네.
어, 맞은 줄 알았는데?
맞았어.
안 맞았어요. 이게 맞았어요.
이게 뭐야 이 라인전 안 돼.
<laughs>
맞은 거 아니야?
네, 형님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 안 괜찮아. 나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아.
그래요? 저도 안 괜찮은데. 조금만 버텨보세요.
쳐 맞아야지, 이 새끼야. 건방지게.
제가 진짜 세주아니는 제풀 나와야 뭐 할 수 있거든요.
아, 이 이 씨발.
아까도 보셨죠? 그리핀 터지는 거? 그 꼴 나면 안 돼요.
이번 게임 이번 게임 내가 터졌어 이번 게임은.
다들 조심하세요.
개.
전판, 전판 행복롤 했으니까 잠깐 쉬세요. <laughs>
<laughs> 아, 이번에 그 이상의 고통이 선사될 것 같은데?
그래요.
하!
전판 퀸의 고통을 느껴보세요, 한번.
뭐하는 새끼야 저거? 까비.
이제 만화 관리.
한번 볼까요, 이거? 형님? 와드 안 됐죠?
안 될 것 같은데.
와드 안 됐죠?
아니 근데 내가 삼 렙이야 삼 렙.
아, 이걸 못 먹었어. 아.
삼 언제 되세요? 한참 남았나?
나 한참 남았어. 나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
라인이 너무
그냥 드세요, 그러면.
새끼 왜 이렇게 잘해?
어.
빠질게요.
응.
까비.
어, 판테온이 바위게 내려오는 것 같은데?
맞아.
하나?
아,
지금 대가리 깨러 갑니다.
스카너, 스카너.
박치기.
아, 안 되겠지?
미쳤냐?
되네.
뒤질래?
오빠 만화 없어. 오빠 만화 없어.
알겠어, 알겠어.
한 번 참어. 한 번 참어.
알겠어. 절대 안 찼는데 뒤질라 뭘 쳐다봐.
빵태도 미야.
한 번 참아줄 수 있나?
오케이.
이거 밑바위게예요, 스카너.
이거 하나 더 먹어, 그러면?
스카너 밑에 바위게. 저 못 가요.
Bottom, bottom 부셨어.
주도권이 없어서. 네, 나이스요.
탑은 부서졌어.
부셔졌지. <laughs> 롱소드 들고 와가지고 답답해.
저 제풀 나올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반반임.
어, 그럼 재밌단 말이야. 이렇게 한 대씩 툭툭 치면.
<laughs> 아칼리 뚝배기 부서지죠?
오!
어, 씨발.
좆됐다. <laughs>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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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깜짝이야.
태워, 태워.
풀 있어. 아저씨? 풀?
빵태도가
사실 풀 죽어.
아니, 이미 뒤졌어.
풀 죽어.
어. 아니, 왜 여기 있어? 밑에 바위게 먹은 거 아니야? 어떻게 여기 있어?
음.
한대 있자.
아니, 이해가 안 가네?
아.
어떻게 여기 있지?
그럴 수 있어. 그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아니, 어떻게, 아니, 그럴 수 없어요. 제가 왜 저기 있어?
그럴 수 있어.
물어봐, 왜 거기냐고.
<laughs> 말이 안 되는데?
물어봐. 채팅 쳐, 빨랑 채팅 쳐.
님 동선이 왜 거기에요?
야, 이 아라니, 님이라는 좋은 말이 있잖아.
아니, 뭐, 아까 채팅 안 친다면서 뭐.
아, 이 이야기 아니야.
<laughs>
오빠야.
먹을 게 없대.
그럼 인정.
여기 국악하정 쳤나?
왜 징크스 어디 갔어?
징크스 나갔잖아. 빡세게 하지 말랬지, 형이.
아, 조졌네, 이거. 와, 진짜 심장마비 걸릴 뻔했네.
징크스 없어.
야, 너도 물어봐. 징크스 어디 갔냐고.
<laughs> 징크스 나갔냐? <laughs>
아.
나이스.
아이, 개이 새끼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아까 뭐 개오랜만인데 세전이 더블 삼 맞지? 답이야?
어. 나도 어저께 배웠어. <laughs>
아, 그래? 아니, 너가, 너가 할 만한 챔피언이 아니긴 한데.
해라 하더라고. 해야지.
<laughs>
빵태 미야.
어쩌다가 그렇게 됐어.
참, 그 팀원들 챔프 폭이 딜러 챔프라서 나 탱커
다, 다 같이 그냥 딜 나가는 거 하면 안 되지 않아? 어, 가는 중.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형이 팔이 짧게 친다.
가슴이 또 아픈데?
갑니다, 형님. 이거 노티, 노티 봐봐.
아, 얘 딸 수, 딸 것 같아.
아, 진짜 안 되니 저거?
돼요, 돼요, 돼요.
저 노플이거든?
나이스.
어, 예.
나 박치기 오 초. 안 되겠나? 안 되겠다.
해머가 좋아.
<laughs> 이렇게 죽여. 얘 노플이야? 얘는 아니지?
어,
어, 그래 아니야.
한 칸 까고 갈래?
아니야 아니야.
한 칸 더 밀어도 되겠다.
먹고 싶구나.
아니, 아니, 밀고 와.
많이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야.
양?
잡았다.
얌!
그치, 왜 그래, 오늘.
빵태 노플.
큐!
그게 더 이상해. 야미 더 이상해.
큐!
양?
큐!
시부래?
큐!
씨부레.
큐!
씨부레. 아, 나 저거 왜 이렇게 웃기지, 저거.
어디서 양?
이거 뒤만 살짝 볼래?
큐!
누가 이거?
저 발개.
킬각 잡을 수 있거든?
저 발개, 발개. 아드님.
빵태 미야. 빵태 궁온.
진짜 보는 중, 보는 중, 진짜 보는 중,
보지 말고 뭘 하셈. <laughs>
보는 중.
빵태 어디, 빵태 어디 갔어?
아니,
빵태 빵태 없어.
형님, 그,
자, 일단 잡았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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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보고 있어요. 열심히, 열심히 보고 있어요.
진짜 보고 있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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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열심히
저, 저, 저,
온다.
눈으로 보고 있어.
개새끼 뭐?
아!
진짜 뒤져?
아!
열심히 보고 있어.
아, 진짜.
이 새끼, 이 새끼를 봐라?
진짜 쓰레기 같다.
<laughs>
<laughs>
이 새끼를 봐라?
아, 진짜. 이걸 못 맞추네.
아, 이 씨발 킬각 잡, 빵?
바쁜 건데, 이거. 아, 저
네.
아, 씨발.
실망해요. 무슨 일이야! <laughs> 도움. 어, 형님, 그들 어떻게 하세요?
뭐가?
형.
난 알면 안 돼?
이렇게 좋은 날에.
아니, 혹사했죠. 감. 궁 있어요?
신세대, 신세대 이 자식아.
궁. 아칼리.
궁 없, 있지, 있지, 이 새끼. 아, 나 여기서 킬각 잡고 싶은데.
한 번에 노리 가능?
아, 이게 안 죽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이 새끼 죽여. 까비. 아, 진짜.
탑이야.
까비?
그 궁 나중에 치기지. 아깝다.
아니, 이거 무조건 잡는 각이긴 해.
뭐라 이거?
네.
빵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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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은 없어. 풀은 없어. 풀은 없어.
여기, 그렇지.
형이 저희 필요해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해 조심해.
여기, 여기.
하지마, 미친 새끼들아.
하, 하, 까비.
어우, 씨부레, 존나 아파.
와, 아니, 진짜로.
뭐야, 이거. 빵태우 뭐야?
형님들 타, 궁탕, 궁탕, 판테 궁, 판테 궁, 판테 궁.
아니야, 아니야. 집인데?
빵태 궁 없어. 아까 나한테 궁 썼어.
집인데? 집인데?
어.
집인데? 집인데?
깜짝 놀랐어.
개소리야. <laughs> 이제
아니, 뭐 창 꽂았어. 아니, 모션이 딱 그 각이었어요, 진짜.
그, 아프리카 용어로 개소주죠 하면서, 씨.
어, 깜짝 놀랐잖아. 근데 솔직히 나 덕분에 무리 안 함. 그거 스카너 있어요? 스카너 궁 있음.
근데 포식자는 빠졌어, 포식자는.
나도 공이
예.
그 블루 맛봐도 되겠습니까?
여기.
아, 먹어, 먹어.
나 진짜 잘 맞아주는데? 왜 이렇게 잘 맞아주지?
형이 잘한 거예요.
기분 탓인가?
형이 잘한 거래요.
아, 내 피가 깨졌네.
이거, 이거 올 거거든요?
위에 보든가 여기.
한번 해봅시다.
스카너 온다, 스카너 온다, 스카너 온다.
스카너, 스카너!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저 이렇게 졸라 빠름.
어, 왜 이렇게 빨라 이 새끼?
아칼리 돈다. 가는 중.
아칼리 궁 없거든? 아 있나? 궁 없어 이거.
오.
나도 궁이 아직 안 와가지고. 뭐냐 너. 이걸 지울 생각을 하고 있어?
아씨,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씨.
고민이 되는 난.
이거 가실래요? 저 공 삼 초에. 나이스.
개이 새끼 그냥 깝치고 있어. 뒤질래?
고.
스카너 밑에 정글인 것 같아. 위에 다 먹었거든?
블루를, 아 뭐야, 그거 치고 있을 수도 있어 용.
어, 인정. 쌉가능. 그래서 저는 전령을 칩니다.
어 왜?
안 도와주시나? 갔네? 아, 스카너 위야!
어, 스카 나왔는데?
야, 위다. 어휴, 큰일 날 뻔했다.
먹을 수 있지?
갔나?
나 갈게. 나도 갈게. 나 모빌이라 빨.
아니, 이거, 이건 밟지 마세요. 저희 조져요, 이제. 당장 뛰어오거든요, 저 친구.
저 친구.
나이스, 됐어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nice nice nice. 아칼리 왔어?
걸렸다.
bottom 복귀했어?
얘 미친놈이 강타를 나한테 쓰면.
밀자, 이거?
깜짝이야.
어,
여기.
살 수 있어 국가?
괜찮, 괜찮. 형님이 조심해야 돼요.
내가 죽은
<laughs>
아, 못 맞아.
나이스, 나이스.
답답하네. 못 맞아.
잠깐만, 아칼리 왔어.
이런 씨 스카너 노플.
오케이, 상체에서 뭐 안 하는 걸로.
상체에서?
네.
나는 해도 돼.
아, 판테온 때문에 너무.
아 미친놈이야 이 새끼. 뭐, 뭐야 이 창. 뭐 매미야 이거.
어, 갔어요, 판테?
판테 무슨?
안 씀.
빵태 빵태 집이야 집이야.
판테
이 새끼 맨날 여기서 집 가냐?
빵태 궁.
어려 끌렸다.
궁 십일 초거든요, 저?
집에 간 거 같은데?
십 초. 팔.
안 가네, 저 새끼들.
스카너 노플 노궁.
한, 아칼리 내려가요.
빼야겠네.
아칼리 봇. 가는 중.
붙을 수 있어, 없어?
빵태 미야.
나 붙었어.
네, 바로 붙고 있어요.
붙을 수 있어 붙을 수 있어.
근데 아칼리 훨씬 빨라요.
나이스.
완벽한 연계. 그럼 용은 우리 거.
빵태 안 보이긴 해.
이거 밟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스카너 새끼 혹시라도 오면.
어? 얼음, 얼음.
어, 아, 잠깐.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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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어, 저기요?
잡아도 될 것 같아.
야? 그건 말고. 죽은 것 같은데?
아우. 아, 판테가 죽어버려서 스택이 안 차네.
스카너 타?
씨. 못 썼다.
저 못 가요, 피가.
궁 날라오나, 혹시? 노틸러스 노플이야.
빵, 에, 스카너 타?
네.
계속.
아쉽네. 칼리사 공 썼으면 살았겠지?
예.
그러겠지.
스카너 계속 타.
네.
아, 저 할 수 있었는데 했는데, 그거 딱 죽어가지고 스택 있는 애가 없었어요.
음.
아, 잠시만, 나
이번에 한턴 보, 볼게요.
헐.
이거 레드 먹고. <clears throat>
이제 오는 거야?
아이.
아침 뭐 먹지?
나, 나는 뭐 먹지?
국밥.
<laughs> 뜨끈한 국밥.
국밥 먹을 바에는 뜨끈한 국밥 뜨끈하고. <laughs>
<laughs> 이런 국밥 좀.
국밥. 오천 원의 행복.
<laughs> 개웃기네.
솔직히 국밥 같이 가성비 든다는 거 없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지.
어휴, 어휴, 국밥.
나 국밥 존나 좋아함.
국밥 대놓고 변신해. 나 이거 가능? 어?
진짜. 어?
아.
이거 깔래요, 그냥?
뭘? <laughs> 나 이진아야. 안 보여.
아, 뭐야. 끝났네. 이거 그냥.
다이브?
아이고.
어디 갔어?
집간 거 같아.
퇴근했어, 퇴근했어, 퇴근했어.
네.
오우씨. <laughs> 오, 세네?
형님, 아칼리 올라가요?
음, 살릴게.
아, 저 갈래? 얘 풀로 넘어지냐? 넘어지네?
생명, 나이스.
다시 왔어요?
음.
됩니다.
키를 내가 다 처먹는데? 기분 탓인가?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다 뺐다.
빵태원 안 보여. 빵태원 안 보여. 이거 미도
어, 야, 이건 아니지?
아칼리 와요?
어, 좀 아쉬운데?
저걸, 저걸 못 잡네? 잡을 줄 알았는데?
여기로 아칼리?
뭐지, 이 새끼? 어디냐?
어, 저 못 찾네.
빵태훈 미야, 빵태훈 미야.
어떻게 살냐?
좀 아쉽다.
나 튈 거야, 나 튈 거야.
어떻게 저기로 갔지?
얘기했어.
맞았는데, 다 맞았는데.
빵태훈, 빵태훈.
그쵸? 맞은 거 같았는데 이상하게
어, 맞았는데, 맞았는데, 턴 걸려가지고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아.
궁을 바깥으로 탔나 보다. 어, 신기하네.
내가 바이긴 절대 안 뺏긴다, 이 자식아.
저 말을 걸 그랬다. 노틸라스. 뭔가 아쉽네.
예.
미도 알아 빨랑. 뭐냐.
바띠오.
뜬.
내가 근데 빵태훈 이길 수 있냐 나?
이상한 소리 나요. <laughs> 이상한 소리 나요. <laughs>
존나 센데 나랑 템이 똑같은데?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은 네가 질걸?
내가
순수? 어, 순수 일 대 일은 네가 져.
돈이 없어서.
집탐 했다가 또 봐드릴게요. 저거, 저거 한번 따야 되긴 해. 해서.
어, 다 비쌀 건데 이제?
한테요?
없는데?
세요.
사태는 약하지.
오케이. 인정.
사태는 한없이 약해.
확인.
어, 뭐야 이게?
나이스, 좋아요.
빵태궁
빵태 올라간다.
뛰었다.
뛰었어. 어디야?
네. 아, 이래요, 이제. 상, 상관없는데? 와, 쟤, 쟤 저거 끊어갖고 살았다.
뭐야 풀까지 썼다고? 고맙다. 나 궁 없어 근데 얘들아.
방벽 있으세요?
가볼래? 이거 안 돼?
이제 뛰어 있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나이스. 잡았네.
어? 스카너.
뭐하노?
아, 깜짝이야. 뒤질라고, 씨. 방벽 무적인 줄 알았어. 이상한 소리 나요.
<laughs>
이 사람 이상한, 이상한 소리 내세요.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이거 가실래요, 그러면? 거의, 진짜, 브라움의 세수라 진짜 미쳤거든요?
공 빠짐. 어이구야.
뭔가
네.
남바지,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아.
아! 아이고, 아.
점멸을 썼다고?
이아팡,
아, 탑차이.
그 하자고 하신
엄마 살려줘라
탑차이, 탑차이.
깔비,
개새끼들아.
탑차이.
이미 아야 씨.
합차이, 이지람.
미 미 미
순간이동 안 쓰는 거 봐. 와, 이걸 안
절대 안 와줘.
미
쓴다고?
<laughs>
미.
와.
하루 종일 지방령임, 지방령. 와.
아 이거 용타임인데 진짜.
깔비.
아 본용인데.
진짜 걔넨 너무 실망이야.
근데 왜 용목으로 안 가? 근데 시간 되려나?
극한의 이득충.
이거 먹고 욕 먹어도 충분하다는 자신감.
이거, 이거 용 바로 뛰어, 텔 돼요, 형님?
음.
이거 막을만 할 것 같은데?
헬은 되지.
아닌가? 아니에요?
아, 안 돼, 안 돼, 이거.
될 것 같은데?
알겠어요.
어?
빵트 타.
해볼래요?
아직 오지도 않아. 지금 왔어요.
해볼래, 해볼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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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래요.
존나 뛰는 중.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캐네만 죽으면 레전드.
<laughs> 죽을 뻔해.
뭐지? 형, 거기로
레전드,
와, 잠깐만,
탄다고요?
아, 이런 씨발.
뭐야, 아니.
아니, 거기로
미친, 미친.
<laughs>
탄다고요? 아, 이거 심했다, 형.
레전드.
씨부레 레전드 찍었다.
오늘 막았어 막았어 결국 막았어. <laughs>
레전드, 레전드.
아, 존나 웃기네.
막았어.
개씨부레.
저럴 거면 그냥 미드에 텔 타지.
아니,
<laughs> 개씨부레.
아니, 좋은 위치 왜 놔두고 왜 거기 타는 거예요?
아, 나는 형님 바로 죽고 싶은 줄 알았어.
개가 개간데. 개간데.
인생 뭐 있어, 죽어 하고 가는 줄.
공, 공, 공 삼십 초.
개웃기네. 형님 진짜 공위치 지려버려. 위치가 아주 좋았어요.
레전드.
공원?
탑, 탑 막아야겠다, 나.
미드 압박하는.
이 말이 뭐 더블 찍어야 돼.
아.
야, 뭐야. 너 어디서 나왔어?
하는 중, 하는 중.
야, 빵태, 빵태, 빵태 공, 공 날라간다.
보고 있어?
나이스.
어? 오케이. <laughs> 나이스. 못 잡는 줄.
근데 우리 타워 왜 이렇게 하나도 못 밀었어, 저거? 탑?
기분 탓. 많이 봤거든. 어딜 들어와, 어딜. 뭐야, 존나 세. 미쳤어.
아니 개새끼 존나 열받네 이거.
와우.
미쳤냐 이 개새끼.
와우. 강해, 우리 팀 강해.
이렇게 팀 하나 더 만들자.
아, 존나 아프.
아, 좋다. 이 팀, 이 팀으로 가자. 좋다. 이 팀 마음에 든다.
아니, 왜 이렇게 아프냐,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나쁘지 않아. 심지어 다 돌릴 수도 있어. 전라인 다 가능.
아, 나
드림팀이다, 드림팀.
돈이 좀 모자르네.
<laughs> 진짜 꿈만 꿔야 돼서 드림팀이다.
어?
<laughs> 제기를.
<laughs>
아, 미쳤나봐. 눈이 여기서 달리셨어요?
<laughs>
현실은 <clears throat>
현실이 약간 증강현실이 되고 있긴 해. 어.
제기랄.
너의 원딜은 다롱이야.
<laughs> 행복한 꿈을 꾸었습니다.
절망만 남았을 뿐.
무서운 꿈을 꿨느냐. 예.
원딜이 인호님인 꿈을 꾸었습니다.
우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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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하
그 바텀만 가면 되겠네.
이상한 소리 나요, 여기서.
어.
우하 우하.
뭐라고? 이 나쁜 놈아?
나쁜 게임은 게임이야.
그 이제 저 내일 게임 다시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아마? 내일이 마지-
굿바이.
아니,
See you later.
마지막이에요.
그 패자, 패자전 가셔야죠.
아, 패자전이야? 어, 때려쳐요, 안 해요?
<laughs>
부카야.
가요!
아, 아니.
잠깐만, 씨부레 새끼들.
아, 이거 먹으라고, 먹으라고.
감사합니다.
왜 날 안 끌어?
리시해준 거, 리시해준 거.
기분 나쁘게.
어? 뭐야, 이거 빵통 났는데?
뭐야?
뭐 하는 새끼지?
누구야?
하든가.
아.
올, 빠꼬슈. 노틸부터, 노틸부터. 좋았어. 너도 일로 와. 어, 바론?
아, 저게 안 맞아주네.
아이, 씨발.
바론? 바론?
개새끼, 진짜.
바론?
어?
바론? 바론?
빵태원 너 여기 있냐, 혹시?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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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죽여버린다, 진짜로.
아!
뭐 말해봐. <laughs>
아, 브라움 Q가 많이 아쉽네요.
어?
<laughs>
저, 저 새끼가.
<laughs> 브라움 큐가 달달합니다. 어떤 새끼가 우리 원딜 노렸어. 이것도 주, 까비? 한대 노플?
응, 좋았다.
바로, 바로 가도 됐지 않아요? 이 극한의 이등충들아. <laughs>
그렇죠, 바로 갔어.
맞아.
그러니까 아니 진작에 가시면 됐잖아요.
아니야, 지금 가볼까? 해보자. 이득 보자.
지금 가볼까? 아, 근데
왜 돼지가 없어서 안 돼.
이득 보자, 이득 보자, 이득 보자.
돼지가 없어, 돼지가 없어, 돼지가 없어.
이거 먹어.
돼지만 있지, 돼지가 없.
이득 보자, 이득, 이득 보자, 이득 보자.
아, 그만해 이득충 새끼야. <laughs> 적당히 해 적당히.
아쉽,
돼지 새끼만 있지, 돼지는 없네.
<laughs>
아쉽네.
아시킨 개뿔이야 쉬워. 카이사 이거 블루 먹을래?
고맙다.
세조와 먹는 낫지.
헤헤.
그럴 거면 내가 먹는 게 낫지, 이 새끼들아.
No! No. <laughs>
이 새끼들 이거.
너 기아나.
남의 블, 남의 블루로 생색내기.
이렇게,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데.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약간 노재팬 느낌처럼.
각. 게이득. <coughs>
개새끼야.
네, 다음 개새끼.
나 궁 없다, 궁 없다. 이거 핑와 좀 지어줄 수 있나, 혹시? 바론 앞에?
오케이. 가는 중.
어, 씨발, 뭐야, 이거.
가는 중, 가는 중.
내가, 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이 새끼 죽여요, 죽여요. No flash.
궁이 없어. 궁 있으면 잡으려 했는데.
뭐 존나 빠르게 날아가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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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브라운 데리고 와.
어.
브라운 데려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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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와, 안 돼, 하나 더?
등 보지 마, 등 보지 마, 등 보지 마.
궁이 없어, 궁이 없어!
어디가?
맞서 싸워. 보지 마, 맞서 싸워.
알겠어.
궁이 없어, 미친놈들아.
아씨.
됐다.
아니, 아니, 씨부레.
잠깐만. 근데 씨, 쥐돌이 왜 여기 있죠?
아!
여기가 문제였네, 여기.
<laughs> 스카너라 걸고 있었어, 스카너라.
아니, 궁이 없다고!
쥐돌이가.
아.
여기였네.
아! 엄마, 엄마. 어, 나이스. 뭐야.
아, 행님. 두꺼비한테 맞아 죽겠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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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야겠다.
어.
아이, 궁이 없다니까.
어, 호.
오, 씨부랄.
우와.
야, 오모그다, 이 개새끼야.
이거
아, 까비.
저걸 사네?
아니,
지저분하게.
죽었어, 이거 죽었어,
뒤졌어.
맞네, 어.
죽었어, 이거 죽었어, 죽었어. 어? 사나?
어?
방금, 왜
엄마, 엄마.
이걸 산다고?
빼, 쟤, 쟤 왜 빼?
와우.
대지용, 대지용, 대지용. 아, 나 궁 있으면 됐는데 궁이 없었어.
응, 저 느린 거.
아, 방금 왜 졌나 생각했는데, <laughs> 형님 저 위로 혼자 가셨네.
<laughs>
케넨?
공각 대박이었을 건데.
아유, 뒤, 뒤로 갈라 그랬는데, 씨발, 걸렸어.
케넨 사람 아니야, 진짜로.
<laughs> 걸렸어, 걸렸어.
<laughs> 자, 잡았노. 범인 잡았어.
걸렸어, 걸렸어.
사람 아니야. 아, 이거 top라인 존나 구린데? 안 가면 대지용 먹혔네.
아씨, 저 돼지를 우려 먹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요이 좋은 것만 뜬다. 다음도 돼지거든요, 이거.
아, 나 궁 있었으면 잡았는데.
근데 카이사가 이렇게 잘 컸는데 저기 느릴까요? 빠를 것 같은데?
아니, 느릴 수가 없지. 안 가고 있잖아, 문제는.
그러니까. 갔으면 좋겠는데.
가자. <laughs> 어? 언제 가는 거야?
<laughs> 가지 않습니다.
야, 그거 먹었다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laughs>
어, 스카너 집 가는데? 야, 세주 어디가? 뭐야?
안 해. 안 해.
뭐야, 누가 먹었어?
안 한다고.
야, 개새끼들아, 형.
야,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승, 승격전이야, 승격전이야.
승급전이야.
이 건방진
승격전이야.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
새끼 진짜. 잠깐만.
뭐지? 개새끼야.
와 플러스 와.
건방진 카이사 새끼.
탑 밀면 되지 않냐, 이거?
다행이다. 내 욕은 안 했네.
너는, 너는 승격전의 삶인 줄 알아라.
카이사 욕하고. 다행이다. 내 욕할 줄 알았는데 카이사 욕하네.
노답이 새끼.
어, 아칼리 어딨냐? 무서워서 못 가겠네.
아칼리 집에 있어요, 저기.
아, 타우사 없구나.
야, 야, 집에 있다며.
아니, 여기, 여기 집이잖아, 여기 집이잖아.
<laughs>
뭐야?
<laughs>
아직 쟤네 아직 쟤네 집이지.
아칼리 여기 있는데?
야, 너 궁
아칼리
저기 집,
썼냐?
여기 있어. 탑에 있어.
그러니까 쟤네 집이잖아 아직.
집,
<laughs> 거기가 걔네 집이래요.
어.
징크스 순 없지?
나도 없어.
아칼리 어딨냐?
그렇구나. 내가 봐줄게, 확인하고.
나도 없어.
아이고. <laughs> 브라움은 알아서 살아요.
다른 것도 말 얘기해줄까? 나 쿨타임은 몇 분에.
나 너무하다.
아, 씨부라. 계열받네, 진짜. 날 잡으러 온다고, 이걸? 나한테 하도 털려가지고 그런가?
이
어, 헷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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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리,
아칼리 궁, 아칼리 궁
아칼리 뒤, 아칼리 뒤.
헷갈리, 헷갈리.
없어. 아칼리 궁 없어.
바딜, 바딜.
없어, 없어, 궁. 어, 잘 가.
어, 제가 <laughs> 인형 뽑기 오시고.
아니, 씨발. 아니, 씨발. 아니. 씨발에 이거 맞는 거야?
인형 뽑기.
아, 이거 다 우리 미드가 잘려서 그래.
그런 걸로 하자.
쌉인정.
할 말이 없다.
와, 이거 바로 보고 굴려야 되는데 미드가 잘려가지고.
아니, 누가 시부에 집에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 갔다가
와.
<laughs>
<laughs>
아칼리 마주쳐가지고.
거기가 집이지.
근데 진짜 누가, 누구예요?
말했잖아. 저기 아직 집이지. 타워 안 깨졌는데.
형님이구나. <laughs> 형님이셨구나.
난 아무 말 안 했어.
그래요?
답이야, 답이.
어.
아니야.
<laughs>
<laughs> 답이야, 뭐.
야, 머리 박아.
근데 다비드 여길 집이라고도 생각하지 당연히. 아, 뭐야?
<laughs> 어휴.
다음 템 뭐 하지? 아씨, 다음 템 할 게 없네.
왜 갈 게 없어? 솔라리도 있고 구원도 있고 얼마나 많은데.
바위게 없으면 던, 바위게 없으면 던짐.
남자는 그런 같은 안 가는 거야.
있어 있어 있어.
나이스요. 우리 바론 얼마 남았죠? 어, 끝났네.
존나 많이 남았을 거예요. 미나 같대요.
나 바로 아직 있네. 나 죽어 없는 아닌데?
아직 많이 남았어.
바로 감, 바로 감.
아, 이거 케넨이 시원하게.
고고고고. 그냥 열어요.
잡았다 저거.
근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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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빵태 궁.
뭐야, 이 새끼.
괜찮아, 괜찮아.
뭐지, 이 새끼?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거 맞아.
그냥 저거 그냥 미니언
어.
저거 마리 마린인데 저게?
끊기용 같은데?
뭐야, 이 새끼. 너, 너, 씨, 아까 나한테 했더니, 이 새끼. 내 새끼. 뒤져, 뒤져.
그 와중에서 나의 꼬리를 잡네.
아, 빵태 상륙작전 하고 있어. 어떻게 해, 저거 어떻게 생각해?
냅둬요. 그냥 제가 이거 좀만 맞을게요.
와, 내가 쏘는데?
어, 뭐야, 이거. 그럼이 맞네.
왜 맞을 새끼 많아.
괜찮으세요? 야, 나, 나 맞는 중.
빵태 인지했어. 상륙작전 안 돼.
빵태 인지, 인지.
<laughs> 빵태 인지했어.
인형 맞아가지고.
아, 이건 아니야.
안 돼, 이 새끼야!
이건 아니었다. 내가 영웅이 될 뻔했는데.
아! 영웅이 될 상인가.
어, 점아.
아, 아.
빵태 지금 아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두 번 얼어. 끝내, 끝내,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얘기가 달라졌어, 얘기가 달라졌어, 끝내. 아니.
조심했다.
아, 승급했다. 드디어 했다, 승급. 와.
축하한다.
아.
실수만 해.